천만 원을 만들어 보시는 건가요? 천만 원 언제 만드? 천만 원 언제 만들어요?
어, 한 일 년 안에는 하지 않을까요?
이 뭔 소리야!
제가 매매하는 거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원칙과 기준이 있다. 오전에, 그러니까 당일날 급등했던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해요. 어, 당일날 급등 나왔던 것들 중에서 오전에 재료를 분석을 하고, 그 다음 이 재료가 크다, 차트 분석가 차트가 좋다, 그럼 그 다음에서야 이제 아, 매매를 해봐야겠다 하면서 매매를 합니다. 오늘 제가 편입한 종목은 어, 오늘 바로 이제 셀레믹스, 셀레믹스라는 종목을 제가 편입을 좀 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신규 상장주예요. 신규 상장주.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
나로 말할 것
일단 바이오 관련주입니다. 바이오. 신규 상장됐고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, 신규 상장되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물량들이 나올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청약받았던 물량이라든지 기관의 물량이라든지 물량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그 물량을 깔끔하게 소화를 하고 이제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다. 한 번 더 탄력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신경퇴행성 질환 유전자, 유전자 발현 제품 공급했다, 이런 내용이 좀 나오고 있고요. 프랑스 기업에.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보니까 이게 그 매출액이 꾸준하게 계속 늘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계속 이제 적자예요. 적자인 적자인데, 그 다음에 기술 특례 상장인데 매년마다 거의 이제 매출액이 많게는 백 퍼센트, 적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 매년 성장하고 있어요. 돈은 벌지만 그걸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적자예요. 어, 영업이익은. 하지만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놈이기 때문에 어, 약간 기업적으로 약간 투자를 덜 할 때는 오히려 순이익이 쭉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이 셀레믹스 같은 경우에 차트 한번 봐드릴게요. 전고점 부근을 약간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. 거래량 실리면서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올라, 그 다음 고점이 이만 팔천 원대란 말이에요. 그 이놈은 이제 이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한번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기대해 보면서 이제 있어도 된단 말이에요. 아, 이놈이다. 한번 확 갖다 찍어야겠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제 다른 계좌 같은 경우에 이제 삼천만 원으로 매매하고 있는 계좌를 한번 좀 보여드릴 텐데, 이 삼천만 원짜리로 하고 있는 계좌거든요. 오늘 꼴랑 삼십이만 원 벌었어요. 삼십삼만 원, 삼십이만 원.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원금 대비 어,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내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, 내 원래 원금 대비 백 퍼센트 수익을 내야 되는데 원금 대비 지금 오십삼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내가지고 굉장히 좀 부끄럽고 좀 쥐구멍이 있으면 약간 들어가고 싶고 그렇습니다.
왜냐면 저는 기본적으로 아, 내가 지금 원금 대비 백 퍼센트 수익이 안 나면은 아, 내가 지금 매매 감이 좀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미만 떨어지면 공부, 다시 공부해야 된다. 백 퍼센트 미만 떨어지면 다시 공부해야 된다. 이런 입장이거든요. 그러니까 기준을 딱 정해놓는 거예요. 이 정도 밑으로 떨어지면 나는 다시 공부, 떨어지면 다시 공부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감을 계속 안 잃으려고, 안 잃으려고 노력하는 거죠. 그러니까 꾸준하게 수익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면 영어 배웠다가 영어 안, 영어 안 써먹으면 다시 이제 한국인은 돌아갑니다. 그런 것처럼 주식인도 주식하다가 주식 공부를 그만뒀어요. 그럼 다시 평범한 이제 직장인 돌아가는 거예요.
어떤 공부하세요?
저요? 일단 첫 번째, 저는 재료에 대한 공부도 하겠지만 이게 만약에 내가 매매가 좀, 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내가 매매했던 종목들을 쫙 둘러봅니다. 둘러보면서 내가 뭘 실패했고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떤 그, 어, 이런 말씀 그렇지만 병신짓, 병신짓, 병신짓을 했고 이런 걸 <laughs> 지켜보거든요. 그러면서 반성을 좀 하는 거죠. 반성을 하고 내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차트가 맞나 안 맞나 이것도 보고, 어, 시장도 보고 다 봅니다. 그냥 반성을 많이 하죠. 음, 그래서 이제 뭘 더 한다라기보다는 반성을 많이 하고, 어, 공부하고 이슈 공부하고 내가 왜 이거 투자했고 왜 이러는지 이런 것들 많이 분석합니다. 오늘 뭐 손가락 놀릴 것도 없어요. 오늘은 뭐
네, 오늘은 깔끔하게 끝났는데요. <laughs> 제가 오기 전에
오기 전에 딱 타이밍 딱 나와가지고 바로 사버렸죠 일단. 그러면 이제 좀 쉬다가 어, 이거 올라간 매도를 쳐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매도를, 매도를 맨날 피디님 안 계실 때 치다 보니까 매도하고 그 다음날 맨날 공개하니까요.
네.
이 당일 매매 때 클릭해봤을 때 이제 이만 구천이백팔십구 원, 그 다음에 자산, 추정자산 백만, 백육만 원, 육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. <laughs> 원금 대 육 퍼센트.
천만 원을 만들어 보시는 건가요?
음.
천만 원 언제 만드? 천만 원 언제 만들어요?
그러면 이거는 저도 한번 십일월 달에 매매해가지고 한 달 만에 제가, 어, 원금 대비 몇 프로를 만들어 볼까요?
어, 그거 지금 공약, 저희 목표를 월마다 정하고 미션 실패하시면
네. 바닷가 가서 입수하실까요? <laughs> 십일월 달에 이거 백만 원으로 백오십만 원 못, 못 만들어내면 지금 뭘 하겠습니다.
뭐 하실래요?
아, 맞지.
댓글로 남겨달라고 하세요.
아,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네요. 그럼 제가 만약에 십일월 달에 원금 대비 오십 퍼센트를 못 만들어내면, 이 계좌를 못 만들어내면 제가 시청자님이 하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를 하겠습니다. 그 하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는 피디님이 고르는 걸로, 어, 센 걸로.
네, 좋습니다.
어, 제가 이 정도 공약을 또 걸어놔야 또 열심히 하지 않겠어요?
네.
이 백만 원으로 사실 이런 말씀 그렇지만 열심히 잘 안 해요 지금. <laughs> <laughs> 그냥 촬영 있을 때만 대충 하고 잘 안 합니다. 이게 문제예요, 이게. 아, 미치겠네 진짜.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 또 많이 만든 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열심히 안 돼서 미치겠네 이게. 이런, 이런 썩어 빠진 마인드가 문제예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제가 이제 앞으로 좀 해줬으면 컨텐, 해줬으면 좋은 내용, 이걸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거기서 골라서 또 강의를 좀 해드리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제 그 저도 보니까 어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좀 오래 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 초보 때 뭐가 궁금했는지 까먹었어요. 어, 어느 정도 몇 개는 좀 까먹었습니다. 자세한 것들은 까먹어가지고 제가 이제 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고 어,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얘기해 주시면 그분들 중에서 어, 대충 보고 답변을 쫙 한번 해드릴게요. 그래서 첫 번째, 음, 구독자분들이 궁금한 내용들 어, 적어주시면 제가 어, 선정해서 그때 강의를 좀 해드리고, 두 번째, 어, 이제 십일월 달에 원금 대비 오십 퍼센트 못 만들면 바닷가 가서 입수하실까요? 뭐 하나 뭐 강력한 거 하기, 어, 공약 걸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피디님이 강력한 거 하나 해가지고 제가 또 벌칙 받는 모습을 또 영상으로 제가 찍어 올리겠습니다. 갑자기 키즈 카페 가서 뭐 아이들이랑 놀아라 놀아라 이런 거 아니겠죠? 입수 뭐 입수하면 피디님 같이 찍으러 가셔야 돼요.
가야죠.
<laughs> 너무 약간 벌칙이 약한 거 골랐다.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욕을 먹을 수도 있으니 어 이제 제가 다른 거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욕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. 또 해놓고 욕 먹으면 안 되잖아요.
아니, 제가 약한 거 모르겠어요.
<laughs> 우리 이제 앞으로 재테크 히어로즈랑 어 저희 제 유튜브 차트영웅에서 개인 투자분들 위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컨텐츠를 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어, 투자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라든지, 저도 과거에 올챙이 시절 때 그 시절 때 뭐가 궁금했는지 어떤 게 어려웠는지를 최대한 생각해서 최대한 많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좋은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요. 일단 매매는 오늘 셀레믹스 이 정도로 좀 끝내도록 하겠고요. 더 이상 할 게 없네요. 차트영웅이었습니다.